대표님, 설립서류 진짜 진짜 내 스스로 봐도 뿌듯할 정도로 잘 써서 무사 통과하고 칭찬받고 싶지 않으세요? 그렇다면 이 영상은 꼭 보셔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강원부터 제주까지 170여 개 장기요양기관 창업을 성공시킨 창업 안 팀장입니다. 지난 시간엔 설치신고서 잘 쓰는 법에 대해 알려드렸고, 이번엔 이어서 지정신청서예요. 본명칭은 장기요양기관 지정신청서로 예전에는 신고만 해도 개원이 가능했지만 지금은 신고뿐만 아니라 국가의 허가를 통해 장기요양기관으로 지정을 받아야 최종 개원이 가능하죠. 이 지정을 받기 위한 심사신청서가 바로 지정신청서입니다. 지정신청서는 총 4가지 파트로 구성되어 있고요. 첫 번째는 지정신청서로 신고자인 대표자의 정보와 센터의 전반적인 개요를, 두 번째는 일반 현황이라 하여서 센터의 법적 신고 항목에 대한 사항을, 세 번째는 인력 현황으로 사업별 필수적으로 신고해야 하는 인력에 대한 세부 정보를, 네 번째는 시설 현황으로 센터의 건물 구조에 대한 세부 정보를 표기합니다. 그럼 먼저 첫 장부터 살펴볼게요. 1장은 설치 신고서와 비슷한 구조로 신청자인 대표자의 정보를 먼저 적고요. 그 다음으로 센터 정보를 적는데요. 만일 법인이라면 법인 번호와 법인명까지도 기입하면 되지만 개인이라면 공란으로 두시고요. 고유번호는 제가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어요. 고유번호도 아직 없기에 공란으로 두시고요. 설립 형태는 개인 사업자라면 개인으로, 법인이라면 법인으로 체크하시고 가로 안에 법인의 종류까지 적어주세요. 아래로 내려와서 해당하는 기관 유형, 방문요양이라면 방문요양에, 주야간보호라면 주야간보호에 특수기호 동그라미로 체크를 해주시면 되시고요. 이때 단일 사업이 아니라 병설 사업이시면은 중복해서 체크를 해주시면 되세요. 소재지에는 우리 센터의 소재지 정보를 적어주시면 되세요. 주소란에는 센터의 주소, 전화번호, 팩스번호는 센터와 연결된 전화번호와 팩스번호를 적어주시면 되는데 아직 이 센터가 인테리어 중이라서 통신망 미연결 상태라고 하시면은 공란으로 두시면 되시고요. 전자우편 주소에는 대표님의 개인 이메일 주소나 센터 전용 이메일을 만들었다라고 하시면 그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시면 되세요.
밑으로 내려와서 이 서류를 제출하는 제출 일자를 적어주시고요. 신청인에는 대표님의 성함까지 기재를 해주시고요. 출력하셔서 수기 서명해주시면 되세요. 맨 마지막 하단에 한 번 더 있어요. 신청자 대표님 성함 적어주시고요. 옆에 서명 또는 도장 찍어주시면 되세요. 그럼 이렇게 아주 쉽게 지정신청서 제1장은 모두 작성이 완료가 됐고요. 다음으로 일반 현황, 인력현황, 시설현황의 각 파트를 볼 건데 여기서 중요한 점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한 가지 사업만 설립하는 게 아니고 주간보호와 방문요양을 같이 병행하는 것처럼 두 가지 사업 이상을 병설 설립하실 거라면 지정신청서는 한 장에 같이 써도 되지만 일반 현황, 인력현황, 시설현황은 각 사업별로 쓰셔야 한다는 거예요. 즉, 두 가지 사업을 함께 설립한다면 지정신청서는 한 장이지만 일반 현황, 인력현황, 시설현황은 사업별로 쓰기에 각 두 장씩 발생한다는 것 꼭 기억하셔서 잘 작성해 주시고요. 두 번째는 파트별로 작성 방법 및 유의사항을 참고하시라는 거예요. 작성하는 칸이 워낙 여러 가지다 보니 다소 작성이 어려운 점을 감안해서 양식 내에 중간중간 작성 방법에 대한 안내사항이 있거든요. 이 안내사항을 꼭 먼저 읽어봐 주세요. 그럼 일반 현황을 볼게요. 일반 현황은 센터의 전반적인 개요를 적는 것으로 센터명, 정원의 수, 신고 날짜, 신고하는 인력의 수, 센터의 면적, 센터가 임차인지 자가인지를 적습니다. 기관명엔 센터의 이름을 적고요. 그 아래 장기요양 기호를 적는 란이 있는데 장기요양 기관 기호란 게 무엇이냐면 제가 이전 강의에서 고유번호증에 대해 설명드렸죠. 고유번호증은 세무서에서 세법상 사업을 할 수 있게 권리를 부여하면서 한 기관에 하나의 고유한 번호를 발급해 주는 것이라고 했는데 마찬가지로 장기요양 기관 기호도 한 기관당 하나의 고유한 번호가 발급되는 것이고 노인장기요양보험공단에서 기관이 개원 심사에서 통과되었을 때 발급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대표님은 장기요양기관 기호라는 것이 없겠죠. 그래서 공란으로 두시면 되시는데 제가 대표님께 하나라도 더 알려드리고 싶어서 조금만 더 덧붙여 설명할게요. 이 장기요양기관 기호가 어디에 쓰이냐면 차후 센터를 운영하시게 되면 진행하셔야 될 업무들이 상당히 많은데 그 중에서 서비스 비용 청구 업무나 어르신 등록, 어르신 서비스 일정 관리 등 정말 중요한 행정 업무들이 있어요.
이 행정 업무들은 노인장기요양보험공단의 온라인 사이트를 통해서만 할 수 있는데, 이 공단 사이트에 접속할 때 필요한 게 장기요양기관 기호입니다. 이 기관 기호를 발급받은 센터만 공단 사이트에 로그인이 가능한 거죠. 장기요양기관에서 고유번호증이 세무 업무의 아이디라면 장기요양기관 기호는 행정 업무의 아이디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럼 돌아와서 장기요양기관 기호는 공란으로 두시고 설치신고 날짜는 설립서류를 제출하는 날짜를 적는데 일자까지는 적지 않고 연도와 월까지만 적어주셔도 되세요. 다음으로 입소 정원입니다. 급여 종류 및 형태에는 주간보호, 방문요양 등 사업의 종류를 적고 그 옆엔 사업의 정원수를 적어요. 요양원이나 주간보호 같은 경우는 센터의 규모 대비 정해진 정원수가 있으니 산출된 정원수를 적고, 방문요양, 방문목욕, 방문간호, 복지용구는 정해진 정원이 없는 사업이니까 제한 없음으로 적어주세요. 다음으로 직원 현황입니다. 설립할 때 필수로 신고해야 하는 인력의 수를 적는 칸으로 관련해선 이전 강의에서 제가 상세하게 설명드렸으니 필수 인력에 대해 궁금하시다면 이전 영상을 참고하신 후 적어주세요. 여기서 중요한 건 기타란이 있죠? 기타란 앞에 보시면 여러 직종에 대해서 쓰여 있는데 여기에 적혀있지 않은 직종에 대해서 기타란에다가 적어주시면 되세요. 예를 들어서 조리원과 운전원은 이 직종란에 적혀있지 않죠? 그럼 기타란에 넣어서 인력의 숫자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기관 규모입니다. 면적과 소유 형태를 적는 칸으로 대지 면적과 건물 면적은 건축물 대장 혹은 임대차 계약서를 보면 확인할 수 있으니 단위는 제곱미터로 적어주세요. 소유 형태는 우리 센터가 있는 건물이 내 명의인지 아니면 임차인지 등 건물의 소유 형태에 대해서 동그라미로 체크해 주시면 되세요. 마지막으로 홈페이지 주소는 센터의 홈페이지나 블로그 등을 미리 개설했다면 그 주소를 기입하시고 그 온라인 주소를 기입하시고 없다면 공란으로 두시면 되세요. 여기까지 일반 현황 작성법에 대해 알아봤고요. 다음 파트인 인력 현황입니다.
이 부분은 신고할 모든 인력을 한 명도 빠짐없이 나열해서 기재하는 곳인데, 먼저 상단에 설립할 사업 종류에 대해 체크해 주시고요. 밑에 칸에는 인력별로 직종부터 치매 전문 교육 이수 여부까지 총 10가지의 정보를 공란 없이 다 입력하셔야 해요. 이 칸들을 적기 전에 준비할 두 가지가 있어요. 먼저 인력 신고할 모든 사람의 인적사항, 그리고 인력 신고할 모든 사람의 자격증 사본이에요. 이 두 가지를 지참하시고 작성을 하시면 되세요. 자, 그럼 어떻게 적어야 하는지 볼게요. 먼저 1번 직종과 4번 자격 종류는 한글이 아니라 숫자로 적어야 해요. 그럼 이 숫자는 어디서 확인하느냐? 바로 뒷장에 작성 방법이 나와 있어요. 뒷장에 작성 방법을 보시면 직종별로 그리고 자격 종류별로 특정한 번호가 부여되어 있어요. 여기를 참고하셔서 어떤 번호를 적어야 하는지 잘 보시고 확인하신 후에 적어주세요. 자, 여기서 잠깐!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우리 대표님을 위해서 제가 또 이렇게 한눈에 보기 쉽도록 직종과 자격 종류 번호를 짝지어서 표로 만들어 왔습니다. 어때요? 저 좀 칭찬받을 만한가요? 이 화면 캡처하셔서 작성하실 때 참고하시면 더 빨리 쓰실 수 있겠죠? 그럼 캡처하세요. 다음으로 인력의 이름 적으시고 주민등록번호 13자리 모두 적어주세요. 그리고 자격번호와 자격증 취득일 적는 칸이 있죠. 이 부분은 자격증 사본을 보면서 적으셔야 해요. 자격증 사본의 왼쪽 상단에 보면 번호가 있는데 이게 자격번호이고, 자격증 사본의 하단을 보면 날짜가 있는데 이게 자격증 취득일입니다. 다음으로 근무 형태입니다. 근무 형태는 전임과 겸임, 시간제로 나뉘는데 여기선 보통 전임과 시간제 둘 중 하나로 선택해서 작성하시면 되세요. 전임과 시간제에 대해서 정말 쉽게 설명하자면 전임은 센터 안에서 근무하는 상근직을 지칭하고 시간제는 센터 밖에서 근무하는 비상근직을 지칭해요. 예를 들어서 주간보호는 모든 직원이 정해진 근무 시간 동안 센터 안에서 근무를 하기 때문에 모든 인력을 전임이라고 적으시면 되고요. 방문요양은 시설장과 사회복지사만 센터 안에서 근무하고 요양보호사는 센터 밖인 어르신의 거주지에서 근무를 하죠. 그래서 방문요양의 시설장과 사회복지사는 전임이고 방문요양의 요양보호사는 시간제입니다. 이를 잘 구분해서 작성해주세요.
다음으로 입사일입니다. 입사일은 서류를 제출하는 달에 1일로 맞춰주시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서류 제출을 7월에 한다면 모든 인력의 입사일은 7월 1일이 되겠죠. 주의할 점은 반드시 서류 제출일보다 입사일이 앞서야 한다는 점입니다. 다음으로 근무 시작일입니다. 대표님, 상식적으로 근무는 언제부터 인정될까요? 네, 바로 정식으로 우리 센터가 개원이 되고 나서부터겠죠? 그러므로 여기는 개원 예정일을 적어주시면 되는데, 개원 예정일은 서류를 제출한 달의 다음 달 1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서류를 제출하면 약 3주에서 4주 동안 지정 심사가 이뤄지고 보통 그 달의 마지막 주에 심사 통과 여부가 통지돼요. 그리고 그 다음 달 1일경에 개원 통과가 확정되기 때문에 개원 예정일은 다음 달 1일로 맞춰주시는 게 맞아요. 마지막으로 치매 전문교육 이수 여부입니다. 이 칸은 치매 전문교육을 받은 인력이 있다면 동그라미로, 없다면 X로 표기해주세요. 여기까지 인력 현황 작성법을 알아봤고요. 마지막 파트인 시설 현황으로 넘어갈게요. 시설 현황은 센터의 건물 구조에 대한 세부 정보를 표기하는데, 상단에 설립할 사업 종류에 대해 체크하시고 시설 현황 부분은 센터의 평면도를 참고해서 각 호실별 개수를 적어주세요. 아래로 내려와서 센터 내 치매 전담실이 있다면 체크하시고 해당 사항이 없다면 공란으로, 차량 현황은 이송 및 방문 목욕의 경우에만 작성하라고 적혀있죠. 바로 센터에 차량이 필요한 사업인 주간보호와 방문 목욕에 해당될 경우에만 된다는 내용인데요. 여기서 이송은 주간보호에서 어르신을 댁에서 모셔오거나 댁까지 모셔다 드릴 때 진행하는 차량 서비스를 말하는데, 만약에 현재 기준으로 차량이 구비가 되어 있다면 적어주시고 없다면 공란으로 두세요. 마찬가지로 방문 목욕은 현재 기준으로 방문 목욕 차량이 구비가 되어 있다면 적어주시고 없다면 공란으로 두세요. 다음으로 차량 내 장비 현황 및 기타 장비 현황은 설립하는 사업이 방문 목욕일 경우에만 작성하는데, 작성 전에 설명드리자면 방문 목욕은 어르신 댁에 요양보호사가 방문해서 어르신께 정말 개운한 목욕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업이에요. 그러므로 이 목욕 사업을 진행하기 위해선 당연히 각종 목욕 장비가 필요한데, 대표적인 목욕 장비로 욕조가 있습니다.
방문 목욕 사업을 하실 거라면 설립신고 후 현장 실사가 진행될 때 방문 목욕 차량이나 이동형 욕조가 있는지 확인하는데, 만약 둘 다 없다면 현장 실사는 빵점으로 심사 통과가 될 수가 없어요. 그러므로 방문 목욕 사업을 하실 거라면 사전에 미리미리 목욕 차량 혹은 이동용 욕조를 준비해 주시고요. 목욕 차량이 있는 경우는 본표에 맞게 작성하시고, 목욕 차량이 없는 경우엔 이동용 욕조를 1개 준비하신 후 서류에도 1개라고 작성해 주세요. 마지막 칸은 복지용구 사업에 해당하는 경우에만 작성해 주세요. 복지용구는 어르신이 생활할 때 도움이 될 지팡이, 보청기, 의료용 침대 등의 기구 등을 판매하거나 대여하는 사업을 말하는데, 이 기구들, 특히 대여를 진행하는 기구들은 여러 사람이 쓰고 반납하기 때문에 항상 청결하게 소독을 해주셔야 해요. 이때 자체적으로 소독할 거라면 사용할 소독 장비에 대한 사항과 소독 공간에 대한 정보를 적으시고, 전문 소독업체를 통해 소독할 거라면 그 소독업체와의 계약 정보를 작성해 주세요. 네, 그럼 시설현황 파트까지 모두 알아보았고 장기요양기관 지정신청서 작성이 끝났습니다. 장기요양기관 지정신청서는 재가노인 복지시설 설치신고서 작성 때보다 조금 더 시간이 걸리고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이 많으니까 여유있게 시간을 잡으시고 작성해주세요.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설명드릴 설립서류들은 사업의 종류별로 제출하는 목록과 내용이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제부턴 사업별로 나눠서 알려드리고자 해요. 참고하셔서 하시려는 사업에 맞는 영상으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창업 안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